여러분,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겁니다. 이 말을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부러 웃는 습관을 자꾸 연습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웃음 치료 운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웃음은 연습이다. 따라서 합니다. 웃음은 연습이다. 다음, 웃음은 운동이다. 웃음은 운동이다. 네, 웃음은 운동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손가락 웃음 운동을 예, 하면서 잠시 뇌를 스트레칭을 한번 시키면서 손가락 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꽉 쥐어주세요. 자, 돌려주세요. 아, 예쁘다. 와, 예쁘다. 이걸 보면서도 감탄을 하세요. 와, 예쁘다. 예쁘죠? <laughs> 자, 위로 올려서 꽃갈 모자. 와, 예쁘다. <laughs> 네, 요거로 꽉 쥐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스트레칭을 하면서 쫙쫙쫙쫙쫙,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피로도 확 풀립니다. 이 손가락 운동을 하시면요. 자, 엄지 손가락부터 자, 이렇게 돌려줍니다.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자, 얘기를 하면서 아에 이오 우가 동안 웃음 운동, 동안 웃음법이에요. 동안 운동. 젊어지게 하는, 음, 얼굴이 젊어, 피부가 젊어지게 하는 웃음법. 아하하하 시작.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반대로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네, 두 번째. 자, 이건 이제 검지죠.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아, 아, 예, 헤헤헤헤헤헤헤헤. 반대로 이, 이, 헤헤헤헤헤헤헤, 헤헤헤헤헤헤. 아, 예, 이. 자, 이거 보세요. 그 다음에, 자, 중간에 중지. 중지 잘 돌아가세요. 저처럼 이렇게 안에만큼 쑥 들어가게 되나요? 잘 안 되시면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자, 아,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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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히히, 시작. 이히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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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그래야 뇌가 건강합니다. 이, 이번에는 약지. 제가 뇌 건강 운동 전문가예요. 그래서 뇌도 건강해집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그래서 치매가 절대 안 걸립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뭐예요? 어, 약지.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쑥 넣어서 한번 돌려볼까요? 잘 안 되죠? 자, 안 될 겁니다. 처음에는 이 끝에, 겨우 끝에만 이렇게 돌아가는 사람이 많아요. 자, 이렇게 최대한 넣을 수 있으면 넣는 데까지 하고, 자주 연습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아에 이까지 했죠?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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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시작. 오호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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